헌법재판관 여덟 명한테 달려있는 대한민국의 운명의 시간이 언제까지 국민들이 기다려줄지 모르겠지만은 인내심이 임계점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점점 분노감이 이제 극에 달하고 있는 중인데
글쎄 말이에요. 제가 누차 한 얘기가 이번 주에도 선고조차 없이 끝나면 이제 다음 주부터는 알아서들 하시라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네.
이제부터는 모든 분노가 헌재 재판관들한테 간다고. 어?
네.
뭐 이게 귀뚱으로도 들리지 않으셨던 모양인가 봐. 예, 한번 경험해 보세요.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New world가 이제 펼쳐집니다.
저,
어?
적어도 뭐 민주 성향을 가지고 있다는 헌법재판관이라고 하면 사태가 이렇게까지 극단으로 가면 이제는 무슨 비밀 수호고 뭐고 필요 없이 성명이라도 내야 됩니다.
음.
내부 상황을 국민들한테 알려야죠.
그렇죠.
지금 이제 모든 언론들도 다들 추측만 할 뿐이지
네.
예.
어떤 언론 하나라도 뭐 진실을 전달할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난감해 하고 있습니다.
음. 저, 저 에스비에스의 어떤 기자, 친검 기자 아주 대표적이죠.
음. 네.
네.
예.
그거 뭐 정말 본인이 아니라고 우겨봐야 소용없습니다.
결국은 사과했더라고요.
만인이다 하는
<laughs>
추정을 했다라고 사과를 했다고 하는데 요,
왜 추정을 했을까? 추정 자체가 무슨 정치적 행위 아닌가요?
요 세 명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세 명의 이제 보수 재판관 때문에 오 대 삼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가 확인을 해보니까 아직도 평의 중이고 평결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 대 삼이냐 뭐 칠 대 이냐 이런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예. 음. 음. 음.
저희한테 들려오는 여러 제보는 그 당시에 지난주에 우리 김용민 이사님이 김복형이냐라고 하셨을 때 제가 아닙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예.
김복형이가 아니고 요 조한창, 정형식 두 명이 절차적 문제로 인해서 시간을 끌다가 최근에 저희한테 들려오는 제보로는 이 조한창, 조한창 재판관이 유일하게 자기에게 시간이 아직도 더 필요하다라고 얘기하고 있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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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런데 저 조한창이라는 사람이 여러분들 그 서울의 봄이라는 영화 보셨죠?
어? 예. 음. 네.
네.
서울의 봄 영화를 보면은 그 최규하 대통령 비서실장 직무대행 역할을 했던 사람을 아마 기억을 하실런가 모르겠지만은 그 사람이 정동호라는 사람인데
음. 음. 정동호, 정동호.
예.
바로 이 사람입니다.
네.
정동호 비서실장.
그 무슨 체육부 장관 하지 않았나 싶어요.
예. 예, 이 정동호 비서실장의 사위가 바로 조한창
아, 조한창이에요.
아, 네.
헌법재판관입니다. 예.
아이고 참.
육사 하나회 출신이고요.
음, 그렇죠.
조한창 씨가, 정동호 씨가
네.
예.
육사 하나회 출신이고 십이 십이 군사 반란에 가담했던 인물입니다.
<laughs>
전두환으로부터 공로를 인정받아가지고요. 육군 도로공사 사장, 국회의원, 민정당 의원, 민자당 간판으로 두 번이나 예, 국회의원 배지를 달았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네, 네.
음. 자, 문제는 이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더불어민주당 초선 의원 등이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을 경우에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를 포함한 국무위원 줄탄핵 절차에 들어가겠다고 하자 내란 음모죄, 내란 선동죄로 고발하겠다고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정말 이걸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자, 지난 이십육일 날 문재인 전 대통령이 윤석열에 대한 조속한 탄핵 결정을 예, 헌법재판소에 촉구한다 라고 자신의 에스엔에스에다가 밝혔어요.
이거 번지수를 잘못 찾은 거죠. 음.
국민의 분노가 임계점에 이르렀다. 헌재가 밤을 새워서라도 평의와 결정문 작성을 서둘러서 탄핵 선고가 이번 주를 넘기지 않도록 해줄 것을 간곡히 당부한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예.
아, 그, 그 말이 나오고 며칠 뒤에 검찰에서 예.
이 말이 나오자마자 이제 검찰에서 난리를 피우기 시작한 건데요.
네, 뇌물죄로 이제 곧 부르겠다고.
네. 현재 윤석열의 검찰, 심우정
야. 음.
네.
검찰총장은 윤석열과 함께 운명을 같이 하려고 합니다.
음.
자, 심우정 검찰총장의 입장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윤석열과 운명을 같이 합니다. 음. 자신이 인천지검장 당시에 바로 그 마약 사건을 덮었던 주범이기도 하고,
그렇지.
예.
그리고 현재 십이 삼 계엄의 내란 공동주범 중에 한 명입니다.
음.
반드시 전화를 했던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 네.
예.
이 사건이 다 드러나면 심우정은 감옥에 갈 확률이 높을까요?
음.
안 높을까요?
그렇죠. 아유, 뭐, 뭐, 뭐 빼박이죠,
그러면
음, 음.
빼박.
예. 예.
본인이 감옥에 안 가려면 검찰총장이 되고 나서 재산도 삼십억이나 늘어났어요.
그렇죠.
예.
이러한 모든 것들이 다 차기 정부에 만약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대통령이 되면 다 드러나겠죠.
음.
어,
음.
딸 문제도 지금 걸려 있지 않습니까?
네네.
어, 예.
그렇죠.
그러면 심우정 입장에서 어떻게 됩니까?
음.
어떻게 해서라도, 어떻게 해서라도 시간을 최대한 끌어야 됩니다. 언제까지?
야.
이재명이라는 사람에 대한 사법 리스크가 확실해질 때까지.
음. 그러니까 지금 심우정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심우정의 캐비넷이 또 있는 거예요.
예.
네.
음.
아, 만인의 캐비넷을 다 갖고 있는 거죠.
그렇지요. 그렇죠.
예.
예.
이런 와중에 갑자기 뜬금없이 그동안 합을 맞춰왔다고 생각했던
예.
예.
문재인 전 대통령이 갑자기 <laughs> 윤석열을 탄핵을 빨리 하라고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니까
음. 음.
네.
발끈한 거죠.
음.
심우정이가.
음.
음.
자, 저희 열린공감티비로 들어온 바로 김충식의 측근의 이야기를 한번 재현을 해봤는데요.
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을 최대한 끌어야 하거든. 이재명을 무조건 죽일 때까지 말이야. 걸려있는 형사사건 중에 반드시 하나는 유죄 확정될 거라 믿는 거지. 문형배 헌법재판소장 직무대행은 문재인과 아주 친해. 문재인 사람이지. 문재인을 칠 거야. 그래서 이재명을 치는 거지. 이이제이로 문재인을 압박하면 문형배는 힘을 못 써. 이대로 임기 만료되고 질질 이 년을 끌 수도 있어. 절대 이들은 감옥 못 간다. 이대로 안 죽는다.
네, 이 년을 이대로 질질 끌 수도 있다는 것이 저쪽
음.
예.
김충식과 김건희, 최은순 일가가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네, 한덕수 체제로 끌 수 있다.
라는 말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지요. 자, 그래서 검찰이 어떻게 압박을 하기 시작을 했냐? 일단 딸이죠. 문다혜 씨에 관련돼서 슬슬 압박을 하기 시작을 하면서 입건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드디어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도 소환 조사 통보를 보냈습니다.
음.
이 전직 대통령으로 하여금 검찰에 출석하라.
이건 보통 일이 아니에요.
예.
엄청나게 큰 일이죠.
그 노무현 대통령 그렇게 수, 수사했다가 얼마나 그 곤경에 빠졌습니까?
그렇지요. 네, 네. 네, 네.
이명박 정권이.
아, 내란범에 대해서는 항소도 안 하는 것들이,
음.
네.
예. 아.
그래서 제가 뭐 요분들한테 좀 부탁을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 제가 말한다고 해서 이분들이 들으실런가 모르겠지만, 이분들은 직업은 헌법재판관들이고 평생을 헌법을 연구하신 분들이고 그리고 공무원들입니다.
네.
국민의 공복이기도 하고요.
네.
네.
이분들이 국민보다 국가보다 자신들의 안위가 더 중요하다고 하면 헌법재판관 때리쳐야죠. 그런데 이분들은 현재 자신들의 안위를 더 생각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특히 조한, 문형배 두 분에게 부탁의 말씀드립니다. 국민 위해 서려고 하지 마십시오. 자, 지금 현재 저쪽 흔히 말하는 이제 최은순, 김건희, 김충식 그쪽으로부터 들려오는 몇 가지의 이제 이야기. 지난주에 저희가 세, 삼 번째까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음.
총 아홉 명으로 윤석열 탄핵 선고한다. 이게 이제 한덕수가 대통령 권한 대행으로 대통령 임명, 대통령의 권한으로 할 수 있는 임명 두 명을 더 임명을 해서 마흔여 가지 임명해서 보수재판관을 오 인 체제를 만들어가지고 아홉 명으로 윤석열 탄핵을 선고하는데 각 기각이나 각하를 할 것이다라는 게 저쪽에 이제 갖고 있는 시나리오 중에 하나라고 말을 했는데요. 이제 오늘 저 사 번이 추가가 된 거죠.
음.
네. 윤석열 이 년 임기 동안 한덕수의 권한대행 체제를 그냥 막무가내로 유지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수결 원칙이 민주주의입니다.
음.
민주당이 가장 많은 의석을 갖고 있는 건 국민들에게 뽑아준 거예요.
음.
네.
국민의 칠십 퍼센트가 윤석열 탄핵을 원하고 있습니다.
음.
믿고 추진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지. 예.
문제는 저쪽, 저쪽 윤석열과 김건희, 김충식 그 주변의 인물들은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음.
최은순의 삼십 년 지기인 분에게 물어봤습니다.
음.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예.
선생님, 그 최은순 회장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뭐 탄핵 될 거라 생각한 거 되지 않?
예. 어. 안 된대, 안 된대, 안 된다.
아, 최은순,
탄핵, 탄핵 안 된다고.
최은순, 최은순 씨도 윤석열이 탄핵 안 돼.
아니, 그쪽 사람들은 다 안 돼. 지금 안 된다고 저거 하고 있는데, 뭐, 김칫국부터 마시.
그러니까 제가 답답한 게 이겁니다.
음.
예.
그러니까 저쪽이란 것은 김충식과 김건희와 최은순 그 가까운 사람들이에요.
음.
탄핵 안 된다.
음.
김칫국 마시지 말아라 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음.
음.
그런데 이쪽에서는 뭐 이제 금방 탄핵이 될 됐듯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시간만 지금 보내고 있는 상황이니까
음.
예.
만전에 만전을 기해야 되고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생각하고 대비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음.
음, 음,
거고, 민주당이 잘 대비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들리고 있으니
음. 네.
음. 예.
예, 잘 그렇게 대처하면 될 겁니다.
아유, 저, 저, 김충식, 최은순 이따위 것들한테 지금 우리가 시-, 휘둘린다는 것 자체가 이게 참 나라 망신이에요. 이게 진짜 어디 저런 그 사기꾼들한테.
그렇죠. 네.
<laughs> 나 이게 정말 참.
그래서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팔 대 영 만장일치로 탄핵에 대한 심증적 저거는 있으나 이들이 시간을 계속 벌려고 하는 이유는 오로지 이재명을 제거시키기 위한 것이었고, 이재명이 제거되어야만이 차기 정부에 누가 대통령이 되던 간에 자신들의 사명권을 보장해 줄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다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김충식, 최은순, 김건희 요 세 명의 라인으로 줄을 서서
음. 음.
예.
여러 가지 이권 사업을 해왔단 말이죠.
네.
그리고 최은순은 또 오빠 김건, 김진우와 함께 해서 또 여러 가지 줄 세우기 이권 사업을 해왔고, 현재 드러나고 있는 건 빙산의 일각일 뿐이고, 이게 다 드러나 버리면 그 이권 사업에 개입됐던 사람들까지 이 도미노식으로 다 아작나고 다 작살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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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이게 만약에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돼버리면 이게 어디까지 번질지 아무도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음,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이재명을 대통령 되는 거를 막아야 하는 거거든요.
음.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예.
선생님.
예. 근데 이것들이 콩가루 집안이요.
음,
봐봐. 무슨 백을 받을 때 김충식이한테 선 단 사람 있고 최은순이가 한 사람 있고 김건희가 한 사람 있어.
어,
이 세 사람이 계속 노타이로 막 이 백을 써갖고 막 직, 취직이니 뭐니 뭐니 뭐 사업이니 다 연비돼가지고 했잖아.
음, 음.
이게 지금 터지면은 지금 현재 터진 거 병상의 일가견이요.
김건희 집안에 숟가락이 몇 개가 있는지,
음.
예.
예, 뭐 그 집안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까지 속속들이 다 알고 계신 분입니다. 뭐 저희뿐만 아니라 각종 공중파에도 계속 제보를 해왔던 분이기 때문에
음. 네.
예.
저분의 말은 거의 신뢰할 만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저런 분들이 제보를 해주는 거 보면 우리가 한 가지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건
음. 음.
네.
쟤네의 토대가 많이 약해졌다는 거예요.
음.
그렇죠.
토대가 굳건하면 저런 말이 안 흘러나옵니다.
음.
맞습니다. 네.
나온다는 얘기는 생각보다 많이 약해져 있는 거니까
네.
음.
네.
조금만 더 몰아치면 되는 겁니다. 조금만 더 힘을 내서 몰아치면.
음.
네.
네.
아, 저 따위 것들한테 저기 뭐야 제보해 주신 분 말고
예.
네.
최은순, 김건희, 김충식 이런 인간들한테 우리가 밀린다는 건 정말 문명국가의 그 자존심이
음. 음.
예, 예.
크게 상처를 입는 일입니다.
네.
우리가 지금 야만의 사회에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